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 강화는 뭐다? 자신감! 갑니다, 여러분들. 제발. 진짜 한 번만 붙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저 이거 안 볼 거예요. 제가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어. 강화 눌러놓고 담배 하나 피고 올게요. 자, 진짜 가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분들 제발 붙여주세요. 게임 열심히 할게요. 제발. 자, 진짜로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위메이드 10강 좀 붙여주세요. 진짜로 게임 열심히 할게요. 제발요. 자, 강화 그러면 진짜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45%의 확률이 높잖아 이거. 강화는 뭐다? 자신감. 그냥 팍 누르면 뜨는 거야. 갑니다. 자, 이거 강화 눌러놓고 저는 마음의 진정을 하기 위해서 스모크 타임. 저는 화면 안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고 사라질게요. 자, 3, 2, 1. 제발 갑니다. 나 이제 간다. 제발 붙어라. 갑니다. 자, 무조건 떠있다. 제발. 날라갔어. 아, 날라갔습니다, 여러분들. 아, 어떡해. 내 반지 조졌다, 이거. 조졌습니다, 진짜로. 와, 파괴됐어. 자, 여러분들, 강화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자, 10강 갑니다, 여러분들. 자, 10강 가지야! 갑니다.
노빠꾸예요. 갑니다. 바로 떠있죠? 자, 7강 바로 떠있죠? 오케이, 그렇지. 성공. 좋구요. 자, 한 번 더. 바로 떠있죠? 오케이. 7강 바로 떠있죠? 오케이, 그렇지. 좋구요. 7강. 자, 하나 더. 바로 떠있죠? 또 바로 떠있죠? 아, 실패. 까비. 자, 8강 갑니다. 바로 떠있죠? 그렇지. 8강 성공. 나이스. 한 번 더. 8강 바로 떠있죠? 그렇지. 나이스. 성공했고요. 자, 9강 바로 떠있죠? 까비. 바로 떠있죠? 까비. 바로 떠있죠? 오케이, 그렇지. 성공. 나이스. 좋구요. 자, 10강 바로 이어서 갑니다. 10강 바로 떠있죠? 바로. 그렇지. 나이스. 뭐야, 떠버렸어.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 9강 부담없이 질를게요. 바로 떠있고, 오케이, 좋구요. 바로 떠있고, 자, 바로 떠있고, 다시 한번. 아, 까비. 자, 오케이. 3개로 성공. 게이득. 자, 성공했다. 이 정도면 완벽했다. 와, 씨. 완벽했다. 여러분들. 야, 드디어 10강 가져갑니다. 여러분들. 자, 내 반지 10강. 강화는 뭐다? 자신감. 밀어붙여, 그냥. 바로 떠버렸어요. 게이득.